초유의 위기 상황에서 이마트를 살린 신의 한 수는 바로 계열 분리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원인에 대한 적절한 진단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신세계그룹 계열 분리 순항. 왕 회장님의 의도가 자식들 간에 서로 경쟁을 시키면 각자의 위치에서 능력치의 최대한을 발휘할 거라고 생각을 했던 모양인데 결과적으로는 반대의 결과가 나왔습니다. 매우 자기 파괴적인 결과가 나왔으며 이런 사태를 파악한 것으로 보여지고 남매 간의 보여주기식 경쟁을 멈추기 위한 대처가 나왔는데 바로 신세계그룹의 계열 분리가 일어난 겁니다. 남매는 각자 이마트와 신세계백화점의 회장이 되었고 더 이상 불필요한 경영 능력 입증 경쟁은 막을 내리게 된 겁니다. 이마트에 대한 좋은 소식이 들리기 시작한 시점도 바로 계열 분리 이후라고 보고 있습니다. 비로소 제대로 내실 경영에 집중을 할 수 있게 된 환경이 조성이 된 것이고 어떻게 보면 진짜 경영 능력 입증의 시간이 도래를 한 것인데 다행히도 이마트는 직면한 위기를 순차적으로 수습을 해 나갔으며 내실 다지기는 현 상태에서는 순조로워 보입니다. 그리고 실적이 이를 증명하고 있다는 거죠. 종토방에서 글을 살펴보다가 이마트의 전략적인 성공 방정식에 대해서 크게 공감 가는 내용이 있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마트가 현재 1위를 하고 있는 사업에 집중을 해야 된다. 대형마트, 복합 쇼핑몰, 카페 이렇게 세 개의 사업에 집중을 해야 되는 겁니다. 바로 이마트, 스타벅스, 그리고 스타필드 이렇게 세 개의 사업이고요. 이 세 개의 사업 중심으로 강화시켜 나가야 되고 과거 위기의 원흉인 확장의 기조가 아닌 내실을 지속적으로 강화시켜 나가야 되며 1위를 지키는 것을 넘어서 수익 극대화 전략에 돌입을 해야 된다. 또한 1위 굳히기와 동시에 성장성을 도모해야 된다는 건데 지금 방향을 잘 잡은 상황으로 보여진다는 겁니다.